마음의 문이 열리면 단순한 연애가 아닌 금지된 쾌락이 시작된다. 이 문장에 고개가 끄덕여지신다면 당신도 이미 그 감정의 문턱에 서 있는 것일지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이십 년 넘게 해온 김정혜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말로는 다 표현되지 않는 감정의 흐름, 그 은밀한 신호들이 어떻게 사랑으로 연결되는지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눈빛 하나, 손끝 하나가 어떻게 상대의 마음을 열고 불꽃처럼 타오르는 관계로 이어지는지 그 놀라운 감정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칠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그녀의 눈빛이 던지는 은밀한 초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문득 눈이 마주쳤을 때의 그 느낌. 중년의 남성이라면 한 번쯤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평범한 자리, 특별할 것 없는 대화 중에도 어떤 눈빛은 마음을 흔들죠. 그녀의 시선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잠시 머물렀다 이내 피하는 듯한 시선, 그러다 다시 다가오는 눈길은 마치 말없는 초대장과 같습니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말보다 눈이 더 많은 것을 말합니다. 가벼운 농담에도 유난히 반짝이는 눈동자, 자리에서 일어설 때마다 느껴지는 아슬한 교차. 이런 눈빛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조심스러운 호감과 금기된 기대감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삼 세 이모 씨는 직장 후배와의 회식 자리에서 그런 시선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분명히 말은 평범했지만 그녀의 눈빛은 단둘이 있을 때를 상상하게 만들었다고 하죠. 그날 이후 그는 자꾸만 그녀의 눈을 떠올리게 되었고 그 안에서 묘한 설렘과 갈증이 피어올랐다고 했습니다. 눈빛은 말보다 먼저 마음을 움직입니다. 특히 감정 표현에 서툰 중장년기에 들어서면 이 은밀한 시선 교환은 또 다른 언어가 됩니다. 그녀의 눈빛을 기억해 보세요. 그 안엔 분명 말하지 않은 감정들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 그 눈빛은 지금도 당신에게 조용히 말을 걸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무심한 듯 다가오는 스킨십의 신호. 가벼운 터치 하나가 이렇게 강한 의미를 가질 줄 예전엔 미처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중년의 이성 관계에서 스킨십은 말보다 더 깊은 신호를 전하곤 합니다. 특히 무심한 듯 스치듯 다가오는 손끝, 어깨, 팔꿈치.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조심스러운 접근의 시작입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오십팔 세 이모 씨는 한 모임에서 자주 만나는 여성의 손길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엔 술잔을 부딪힐 때 가볍게 닿는 손끝, 그러다 다음엔 웃으며 등을 툭 치는 동작으로 이제는 인사할 때 자연스럽게 팔짱까지 끼게 되었다고 하죠. 이처럼 무심하게 보이는 스킨십은 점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상대를 향한 관심이 몸을 통해 전달될 때 그 물리적인 거리는 감정의 거리보다 더 빠르게 좁혀지기도 합니다. 단순한 접촉이 아니라 괜찮다면 조금 더 가까워지고 싶다는 암묵적 표현인 셈이죠. 중년 이후의 연애는 격정적인 표현보다는 이런 섬세한 신호들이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그녀의 손길이 자주 당신 쪽으로 스쳐간다면 그건 단순한 친절이나 습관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당신이 불편하지 않다는 믿음과 조금 더 다가가도 되겠느냐는 질문이 숨어 있는지도 모르죠. 삼. 발끝과 몸짓에 드러나는 숨은 욕망. 사람의 마음은 말이 아니라 몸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특히 무의식 중에 발끝이나 몸의 방향은 상대에게 향한 숨겨진 감정을 가감없이 보여주곤 하죠. 중장년의 이성 관계에서 가장 간과하기 쉬우면서도 가장 솔직한 표현이 바로 이런 몸의 신호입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오 세 주부 박 여사님은 최근 지인과의 커피 자리에서 상대 남성이 자꾸만 자신 쪽으로 몸을 기울이고 발끝이 자신을 향해 있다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말은 조심스럽게 했지만 몸은 이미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죠. 몸짓은 욕망의 언어입니다. 무릎이 살짝 맞닿을 정도로 가까운 자리, 목소리를 더 잘 듣기 위해 몸을 기울이는 움직임, 그리고 대화 중 자주 마주치는 시선과 입꼬리의 미묘한 움직임. 이 모든 건 나도 끌리고 있다는 무언의 신호입니다. 중년의 사랑은 더 이상 뜨거운 고백이나 화려한 이벤트로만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신 이런 미묘한 몸의 언어를 읽고 반응하는 능력이 진짜 관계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그녀의 발끝이 당신을 향하고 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이 열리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욕망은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몸 전체로 당신을 부르고 있을 수 있으니까요. 사. 속마음을 털어놓는 순간 마음이 열렸다. 누군가가 자신만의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는 순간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닙니다. 중년의 관계에서 속마음을 털어놓는 행위는 상대에게 신뢰를 내보이는 가장 진한 표현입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팔 세 김씨는 오랜만에 만난 동창과의 술자리에서 그녀가 자신에게 부모님의 병간호 이야기, 자녀와의 갈등 같은 깊은 이야기를 꺼냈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저 위로해주고 싶었지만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 순간부터 그녀가 다르게 보였다고 말합니다. 그녀가 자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죠. 속마음을 털어놓는다는 건 방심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자신의 약한 부분을 드러낼 수 있을 만큼 상대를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가 지나면 서로의 감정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가까워집니다. 중장년의 사랑은 예전처럼 충동적인 감정보다도 이런 깊은 교감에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을 내어주는 용기, 그것이 사랑의 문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되기도 하죠. 그녀가 조심스레 꺼낸 이야기, 그 안엔 당신을 향한 신호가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음속 가장 깊은 방 하나를 열어 보여준 순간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한 걸음 다가온 겁니다. 오. 비밀을 공유하며 쌓이는 은밀한 공모. 두 사람이 함께 나누는 비밀은 단순한 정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그건 신뢰의 표시이자 둘만 아는 세계를 만들어가는 은밀한 공모이기 때문입니다. 중년의 이성 관계에서는 이 작은 비밀 하나가 관계의 긴장을 높이고 묘한 끌림을 만들어냅니다. 부산에 사는 육십 세 정모 씨는 직장 동료였던 여성과 함께 점심을 먹다 자신만 알고 있는 식당의 단골 메뉴를 소개해줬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건 우리 둘만 아는 비밀로 해요라며 웃었고 그 순간부터 그는 그녀와 함께 작은 은신처를 공유한 느낌이 들었다고 하죠. 이처럼 아무도 모르게 공유한 장소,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은 대화, 둘만 아는 농담과 눈빛. 이 모든 건 감정의 밀도를 높이고 서로를 향한 이끌림을 강하게 만듭니다. 중년의 관계는 때로 명확한 고백보다 이런 암묵적 공모에서 더 깊어집니다. 두 사람 사이에 생긴 은밀한 연결은 세상에 드러내지 않아도 마음에 깊게 새겨지죠. 그녀가 당신에게만 속삭인 그 말, 혹은 둘만 공유한 그 장면. 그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허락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비밀은 때로 가장 짜릿한 유대가 되니까요. 육. 일상에 스며드는 집요한 관심과 집착. 처음에는 그냥 자주 연락이 오는 정도였습니다. 점심 먹었냐는 문자, 퇴근 시간에 맞춰오는 전화, 퇴근 후에는 오늘 하루 어땠는지 묻는 톡. 처음엔 이런 관심이 설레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빈도가 점점 촘촘해지기 시작합니다. 이젠 하루라도 연락이 없으면 허전한 마음이 드는 자신을 보게 되죠. 경기도에 사는 오십 세 장모 씨는 알게 된 여성과 몇 번의 만남 이후 그녀가 점점 자신에게 집요하게 반응하는 걸 느꼈다고 합니다. 어제 그 옷 누구랑 있었을 때 입은 거예요? 왜 내 메시지는 확인해놓고 답이 없었어요? 처음엔 귀엽게 느껴지던 말투가 시간이 지나며 점점 압박처럼 다가왔다고 하죠. 관심과 집착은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특히 감정의 깊이가 빠르게 쌓이는 중년의 연애에선 이런 미묘한 변화가 관계를 흡입력 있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위태롭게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집요한 관심 속에 얼마나 진심이 담겨 있느냐는 점입니다.
그녀가 당신의 모든 일정을 궁금해하고 당신의 하루에 깊숙이 스며들려 할 때 그건 단순한 소유욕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외로움, 불안, 그리고 당신에 대한 간절함이 그 집착처럼 보이는 관심 속에 녹아있을지도 모르죠. 그녀의 끊임없는 관심이 당신의 하루에 익숙해지고 있다면 그건 이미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무척 가까워졌다는 증거일 겁니다. 칠. 그녀를 사로잡는 단 하나의 치명적 칭찬. 말 한마디가 사람을 웃게도 심장을 흔들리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진짜 마음에서 나온 칭찬은 그 어떤 선물보다 강력한 매력을 지니죠. 서울에 거주하는 오십구 세 최 여사님은 지인 남성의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오늘따라 눈빛이 참 따뜻하시네요. 그 말은 단순한 외모 칭찬이 아니었기에 그녀의 가슴에 깊이 박혔다고 합니다. 그는 외모나 나이를 언급하지 않았고 대신 그녀가 가진 분위기와 감정을 포착해 주었죠. 중년 여성은 겉모습보다 자신의 존재감이 인정받을 때 더 크게 반응합니다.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네요. 당신 얘기 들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이런 말들은 감정의 문을 열게 만드는 열쇠가 됩니다. 그녀를 진심으로 칭찬하고 싶다면 남들이 보지 않는 부분을 보세요. 머리 스타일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는 태도. 옷차림보다 대화 속에 묻어난 배려. 단 하나의 칭찬이 그녀의 마음을 여는 순간 그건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을 바라보는 당신의 눈을 인정받는 셈이 됩니다. 그녀는 그런 칭찬에 약합니다. 왜냐하면 그건 오직 그녀만을 향한 선택받은 눈길이기 때문입니다. 팔. 약속과 솔직함으로 완성되는 깊은 사랑의 연결. 사랑은 말보단 행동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그 행동의 시작은 바로 약속입니다. 중년의 관계에선 말뿐인 감정보다 작은 약속을 지켜내는 신뢰가 더 중요하죠. 대전에 사는 육십일 세 박모 씨는 처음 알게 된 여성과의 만남에서 단 한 번의 약속이 얼마나 큰 신뢰로 이어지는지를 경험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이 자리에서 뵐게요. 그녀는 단 한 번도 늦거나 빠진 적 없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꾸준함은 그의 마음을 열게 했고 결국 그는 먼저 자신의 속마음을 고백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솔직함입니다. 상대의 단점을 감싸주려는 위장된 긍정보다는 자신의 부족함을 먼저 인정하고 그 위에 쌓는 진실한 감정이 진짜 사랑을 만듭니다. 중년의 사랑은 오히려 더 정직해야 합니다. 과거의 상처도 현재의 불안도 그리고 미래의 희망까지 함께 나눌 수 있어야 진짜 관계가 이어질 수 있죠. 그렇지 않으면 금세 표면만 남은 채 식어버리고 많은 감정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녀에게 무언가를 약속했다면 그것을 반드시 지키려는 태도가 당신의 진심을 말없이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 용기는 그녀의 마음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짧은 길입니다. 사랑은 때로 아주 사소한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눈빛, 무심한 손끝, 조심스러운 고백 하나하나가 결국엔 뜨겁게 타오르는 감정의 불씨가 되었죠. 중년의 사랑은 격정적인 고백보다는 눈에 띄지 않는 집요한 관심, 조심스럽게 건네는 칭찬, 그리고 정직하게 약속을 지키는 태도에서 자라납니다. 우리가 나누는 대화, 함께 공유한 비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 그 어떤 연애보다도 깊고 강렬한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그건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삶의 지혜와 외로움, 그리고 진심이 쌓여 만들어진 연결이기 때문입니다. 이 나이에 사랑이 무슨 소용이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기에 더 간절하고 더 조심스럽게 다가가고 싶은 것이 사랑입니다. 말 한마디, 손끝의 떨림, 그리고 지켜낸 약속 하나가 누군가에겐 인생 마지막 사랑이 될지도 모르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칠 하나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